매년 음력 4월 8일 전국 곳곳의 사찰에서는 연등이 일제히 밝혀진다. 불교 신자뿐 아니라 많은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이날은 100/100/이다. 단순히 종교적인 기념일로만 여겨졌던 이날은 이제 현대인의 삶 속에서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의미 있는 순간으로 확장되고 있다. 갈수록 빠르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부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나 자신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주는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겨본다. 직장과 가정 그리고 사회 속에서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멈춤은 오히려 두려움일 수 있다. 그러나 부처님 오신 날은 그 두려움을 기회로 바꾼다. 사찰에 들러 조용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평온이 찾아오고 연등 하나의 소원을 담으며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이날의 참된 가치는 연등의 화려함이 아닌 고요함 속의 성찰에서 비롯된다. 번잡함 속에서 벗어나 나를 마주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삶 속에 스며드는 순간이다. 사진 출처, 연등제 참석한 모습 이미지 챗GPT 생성, 형형색색의 연등은 단지 장식이 아니다. 등불 하나하나는 누군가의 기도이고 소망이며 위로다. 어린아이의 건강을 비는 부모의 마음, 가족의 평안을 기원하는 어르신의 손길 또는 사랑하는 이의 안녕을 빌며 등불을 다는 연인의 눈빛은 모두 특별하다. 이처럼 부처님 오신 날의 연등은 개인의 마음을 넘어 공동체적 정서를 공유하는 상징이 된다. 거리마다 이어지는 연등 행렬은 우리 모두가 서로의 빛이 될 수 있다는 묵묵한 메시지를 전한다. 많은 사람들은 사찰에 가야 부처님을 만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진정한 의미에서 부처는 외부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존재하는 자각과 자비다. 부처님 오신 날은 불성을 되새기는 날이다. 종교적 배경과 상관없이 누구나 자신 안에 깃든 자비와 지혜를 되찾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며 사회와 소통할 수 있다. 사찰의 불전함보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 불을 켜는 것이다. 부처님 오신 날, 나와 세상을 함께 밝히는 명상의 날. 부처님 오신 날은 단순한 전통 행사나 종교 축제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의 빛을 찾는 여정이며 자신과 세상을 동시에 밝혀나가는 실천의 출발점이다. 이날 하루만이라도 핸드폰을 내려놓고 조용한 명상에 잠겨본다면 누구나 삶의 균형과 평온을 되찾을 수 있다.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는 이 600여 년 전보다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 깊게 다가온다. 외부의 불빛보다 내면의 등불을 켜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마주한 부처님 오신 날의 진정한 가치다.